오늘 읽을 성경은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성품을 말할 때 제일 먼저 했던 말이 무엇인지 아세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에 있는 말씀이시죠. 마태복음 5장 5절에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온유를 영어로 gentleness라고 합니다. gentleness. 헬라어로는 pravis입니다. 이 온유라는 것은요, 화내지 않고 난폭하지 않고 매정하지 않으며 잔인하지 않은 성품이고요. 또 온화하고 친절한 것을 온유하다라고 합니다. 여기 영어의 정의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고요하고 침착한 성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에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에게 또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어떤 메시지 같은 소리가 나는 건데요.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스도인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 복음을 증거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오늘은 예루살렘의 예수님의 온유함을 나타내는 세 가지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인데요. 예루살렘 입성, 예수님께서 마지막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 입성하는 그런 내용은요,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요한복음 12장에 있는 내용을 간단히 먼저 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여기서 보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들어가시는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면 그 주간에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고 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시는 상황이거든요. 이 상황을 사복음서에서 다 묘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특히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요, 당시의 왕 혹은 로마의 황제의 행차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서 여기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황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앉아 있다라고 보면은 그 앞에요, 기마병과 또 무기를 든 병사들을 앞세우고 황제를 호위하고요, 황제가 마차를 타면서 이렇게 행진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권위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 심지어 그 앞에는 요 밑에 보는 것처럼 로마 병사들이 쫙 먼저 행진해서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것이 없는지 미리 가서 확인하고 조치를 하고, 나중에 이제 왕의 호위 군사들이 쭉 가서 나가서 행진하고 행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대의 관행입니다. 이것이 굳이 로마 당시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우리 삼국시대 신라나 조선시대도 고려시대 마찬가지로 왕이 어떤 행차를 할 때는 이렇게 거룩하게 하죠. 심지어 오늘 저희 보통 이제 수원 행군 할 때도 수원에 정조가 이렇게 가서 행차할 때도 보면은 이렇게 아주 거대한 행렬이 앞서고 또 그 행렬을 따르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왕 혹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다라고 말합니다.
예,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바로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금입니다. 세상의 임금입니다. 세상의 임금인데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요, 스가랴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9장 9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당신의 성이거든요. 당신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들어가셔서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버지의 성전이 있는 곳, 당신의 성입니다. 그곳에 가시면서 거대한 행차가 아니라 겸손하시기 때문에 나귀를 타시고, 나귀도 그냥 나귀 아니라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왕이 자신의 성에 들어가는데 수만 군사와 기마병과 백마가 이끄는 마차가 아니라 뭘 타셨죠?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스가랴는 메시아를 예언하면서 그분은 온유하고 겸손하셔서 나귀를 탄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예수님께서 온유하다라는 증거고요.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요, 나는 선한 목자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요한복음 10장 11절에 15절에 예수님의 온유함을 나타내는 두 번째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가르침 혹은 나는 선한 목자라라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인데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선하신 목자가 되시며 선한 목자는 혹은 좋은 목자는 내가 양치는 그 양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내 양들을 지키고 보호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들이 보았던 선한 목자, 하물며 미물인 양을 위해서라도 목자가 자기 목숨을 던져서라도 그 양을 보호하는 것처럼 나도 마찬가지로 그런 선한 목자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궁극적으로 선한 목자는 어떤 목자냐면은 결국 자기 목숨을 양들을 위하여 버리기까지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요, 세상에는 많은 삯꾼이 있는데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달아나는 것은요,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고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셔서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또 말씀하시거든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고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가르침을 또 몸소 실천해 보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선한 목자라고 가르침을 베푸신 것뿐만 아니라 선하신 선생님이기 때문에 제자들을 위해서 몸소 솔선수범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서 발을 씻는 것을 하시고 묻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좋은 선생님 혹은 선한 목자는 자기가 본을 보이고 또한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하시다라는 세 번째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하시다는 세 번째 증거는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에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목이 마르다 라고 마지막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하셨고 또 그 다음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마지막 순간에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인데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당시에는요, 사회보장제도가 없었습니다. 유일한 사회보장제도라 하면은 아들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나를 말년에 편하게 나를 모실 수 있도록 잘 가리키고 훈육하게 되면 그 아들이 나를 나중에 나이가 늙어서 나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것이 그 당시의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이 떠나가시면서 자식의 도리를 사랑하는 제자에게 맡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온몸에 피가 흐르고 몸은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께서는 아들의 역할은 여기까지이고, 내가 인간의 몸으로 빌려서 왔기 때문에 아들의 역할은 여기까지이고, 내가 부활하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의 구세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마리아의 구세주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그 어머니의 몸, 바로 성령으로 잉태된 그 어머니의 몸에 있어서의 관계를 마지막으로 정리하시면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그대로 지키시려고 노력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 모든 율법에 있어서의 십계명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그 십계명의 첫 번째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나머지 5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약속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떠나시기 바로 직전에 사랑하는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시면서 당신께서 정말로 어떤 분이신지, 어떠한 온유한 모습의 사람인지를 그대로 드러내 놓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요, 사도 요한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그리스도인의 박해를 받고요, 그리스도인들이 그 예루살렘에서 다 흩어졌을 때 사도 요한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아마 에베소로 멀리, 지금 여기서 서울로 따지면은 저 신의주도 더 거고 만약 중국 더 국경 그 정도 거리일까요? 그 정도까지 가야 하는 그런 거리가 에베소거든요. 예루살렘에서 에베소까지. 그 멀리까지 마리아 어머니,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를 모시고 가서 거기서 모셨다는 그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분이 모셨다는 것을 나중에 찾아보니까 에베소에 있는 마리아가 이렇게 있던 터를 이렇게 만들어놔서 가톨릭에서는 이것을 마리아가 나중에 요한과 이렇게 살았던 곳이다라고 해서 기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베소에 가시면 보실 수 있는 유적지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효는 온유함의 덕목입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바울도 디모데전서 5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여러분 자녀가 있으면은 여러분께서 여러분 부모에게 혹은 할머니에게 효를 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부모에게 효를 행하는 걸 보여드리면은 그 자녀가, 우리 자녀가 그 효를 행하는 걸 보고 배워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죠. 그래서 효를 행하는 것은 온유함의 덕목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맨 마지막에 그 마리아 어머니를 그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맡기시지 않았습니까? 바울도 분명하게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그것은 부모의 책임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도들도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보고 있는데요. 먼저 예수의 삶과 가르침은요, 겸손과 온유의 그 자체의 모습입니다. 예수의 삶과 가르침은 겸손과 온유 그 자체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온유의 가장 극적인 모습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어머니를 제자에게 맡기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 자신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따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겸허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효는 자녀에게 온유함을 가르치는 훌륭한 계기가 됩니다. 우리 자녀에게 부모를 공경하도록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계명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겸손과 온유로 옷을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골로새서 3장 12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하게 겸손과 온유를 함께 말하고 있죠. 혹은 온유와 겸손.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매들에게 이렇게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는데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우리가 외모를 교회에 오기 전에 어떤 외모를 꾸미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우리 마음의 자세를 가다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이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바로 온전하게 하나님의 성품으로, 거룩한 것으로, 영원하게 존속되는 그러한 성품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단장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베드로는 꾸미는 외모로 하지 말고 마음의 온유함으로 여러분을 단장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요, 분명하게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먼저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서 우리 속에 늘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어떤 화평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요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사람이 볼 때 우리에게 소망을 물어봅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어떻게 대답해야 되냐면요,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온유하십니까? 혹은 당신은 왜 이렇게 친절하십니까? 당신은 왜 이렇게 희망에 차 있습니까? 어려운 세태 속에서도 그렇게 희망에 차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라고 얘기합니까? 온유함으로. 또한 나도 잘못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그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해 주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에 관해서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온유는 주님의 품성이요 성령의 열매이며 성도가 효를 통해 갖추어야 할 기본 덕목입니다. 예수님의 온유를 우리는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부터 겸손하시기 때문에 나귀를 타셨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또 나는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양들을 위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하신 그 선한 목자의 가르침과, 또 십자가에서 그 고통 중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효의 덕목을 잃지 않고 그 어머님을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에게 맡김으로써 그 제자는 자기가 맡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본분을 죽기까지 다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러한 기록들이 바로 에베소에서 가서 그 어머님을 모시고 살았다라는 기록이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사도들 중에서도 가장 오래 장수한 사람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약속이 있는 계명이기 때문에 너희 부모를 공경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주는 것으로, 어떻게 복을 주냐면은 네가 잘되고 네가 장수하는 것으로 복을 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주신 그러한 사명을 끝까지 책임을 짐으로써 장수의 복까지 누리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끝으로요, 바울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의 관용 혹은 우리의 관용을 혹은 우리의 온유함을 세상 사람들에게, 이웃에 있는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도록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빌립보서 4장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온유함을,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왜냐하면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이라 라고 말합니다. 상교동 그리스도의 교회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한 품성을 닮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온유와 겸손의 미덕을 담도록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